앞에서 사진을 찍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일어나서 사진을 좀 찍는 자리로 모여주시고요. 마스크는 다 좀.
우선 정부는 필수 위생품인 마스크 수급에 특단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국내 생산량을 모두 내수로 돌린다는 자세로 임하고 사재기나 비축 등 불법 행위를 남김없이 색출해 주기 바랍니다. 추경의 국회 통과가 조금이라도 지체된다면 긴급재정명령권이라도 발동해서 적시 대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정부는 만반의 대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기조하에 선제방역과 특별방역을 뒷받침하기 위한 적기 예산 지원과 필요한 정책적 조치에도 만전을 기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방역 조치에 대한 예산 지원은 추경 등을 기다릴 필요도 없이 2조 원에 이르는 재해대책 예비비를 하루라도 빨리 지원함이 마땅하다고 생각하며 정부로서는 그렇게 과감하고 신속하게 지원해 나갈 것입니다.
원래 512.3조의 예산을 편성해 놓은 만큼 과감하게 재정을 투여하겠습니다. 이미 확정된 기정예산과 예비비를 신속하게 집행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일 겁니다. 더불어 추경도 국회와 함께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에서 지역사회 감염이 급격히 확산된 현 시점에서 위축된 지역경제를 되살리고 국민과 기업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이제 추경도 선제적으로 검토할 때입니다. 말로만 특단의 대책이 아니라 행정비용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현장에서 체감될 수 있는 사업을 담고자 합니다. 국회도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공개 발언 순서를 마치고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